안녕하십니까. 감악산 토종꿀 장성공방입니다. 이거 뭐야. 등글먹인데 앞에서 여기도 벌이 해마다 들어오는데 올해 들어왔습니다. 올해도 벌이 들어와서 꿀이 꽉 찼네. 꿀이 꽉 찼습니다. 해마다 들어오는데 꿀이 꽉 찼네. 여기하고 꽉 찼습니다. 꿀이 꽉 찼고 여기 밑에도 들어왔습니다. 여기 밑에도 잘 살고 있습니다. 이제 뭐 꿀딸 시기가 돌아옵니다. 올해는 꿀이 잘 된 것 같은데 꿀딸기 올해는 뭐 하도 많습니다. 꿀딸기 뭐 엄청 많은데 올해 벌이 잘 됐습니다. 올해는 정말 풍년이 대풍년이 대풍년. 올해는 대풍년입니다. 꿀이 엄청 잘 됐습니다. 꿀 딸 것도 뭐 꿀딸기 엄청 많습니다. 올해는 장수말벌도 없어 보면은 꿀이 잘 됐습니다. 엄청 잘 됐습니다. 어휴, 잘 됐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그만 줄이겠습니다.